안녕하세요. 아예 안 들어오나요?
아니, 아니는 아닌데.
네. 이 정도인데 또 안 걸려요? 네. 이거 뭐지? 블랙박스인가? 따로 뭐 USB나 뭐 이런 건 안 해놓으셨나요?
그런 거는 따로 있죠, 있죠, 있죠.
아, USB가 있구나. 그거 USB 같아. 블랙박스는 아니고 USB를 지금 플러스만 지구로 연결해놔서 전기가 좀 셀 거예요, 이거. 뭐 안 샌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뭔가 뭐 아예 안 새지는 않을 거예요. 그렇게 지구로 매놨으니까. 연결해 놓을까요? 전기가 새요. 그러면 거꾸로 연결했는데 누가 해놨지 이거? 이게 돼요?
근데 사용은 안 해요.
그죠?
네네네. 이거 그냥 틀어주시면 돼요.
그러니까.
괜히 또 이거 저 사용은 어차피 안 하는데 어쩐지 안 되더라고요.
<laughs> 네. 둘 다 빼놓을게요.
네네네.
이건 운행 바로 하실 거죠?
네, 운행 바로 할 거예요. 근데 이 정도면 이제 배터리 갈아야 되죠?
아니요, 뭐 타봐야죠. 똥 사진 좀 찍을게요. 네네. 네, 사진. 네. 여기 있네요. 나중에. <laughs>
아유, 감사합니다.
네네. 네, 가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점프 완료.